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학 커뮤니케이션 수업 강의를 맡은 강의자 홍종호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일 장 공학적 사고의 앞부분에 이어서 뒷부분을 학습하고 탐구활동에 대해 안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다양한 사고방식과 융합에 대해 배웠고 절차적 사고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오늘은 공학적 사고의 전략과 탐구활동 안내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공학적 사고의 전략입니다. 학습 목표 먼저 읽어볼까요? 하나, 공학적 사고의 요소를 유형거의 사례를 통해 설명할 수 있다. 좋습니다. 여러분, 저번 시간에 배웠다시피 땡땡적 사고 어떻게 이해를 하면 된다고 했죠? 그렇죠. 해당 학문 분야의 학자가 생각하는 방식이라고 이해하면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공학적 사고란 공학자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생각하는 방식이라고 이해를 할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공학적 사고를 유형거의 사례를 통해 설명을 할 겁니다. 유형거에 대해서 굉장히 생소한 친구들이 많을 텐데요. 지금부터 관련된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유형거를 설명하기 이전에 인물에 대해 소개를 먼저 해야 하는데요. 다산 정약용, 너무나 유명한 사람이라 다들 알고 계시죠? 일반적으로 목민심서 또는 경세유표와 같은 책들을 저술했다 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 정약용은 사실 뛰어난 업적을 남긴 공학자이기도 했습니다. 정약용의 공학적 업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정약용은 화성을 건축하고 설계하면서 도시공학, 토목공학, 건축공학, 기계공학, 자동차공학까지 많은 분야에서 뛰어난 업적을 남겼고요. 한강 주교를 설계하면서 조선공학에까지 손을 뻗쳤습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예시로는 기계공학의 거중기가 있을 텐데요. 이처럼 정약용은 많은 공학 분야에서 뛰어난 업적을 남겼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정약용이 어떠한 공학적 사고를 거쳐서 문제를 해결하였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역발상, 경제성 판단, 절충, 단순화, 모듈화, 최적화가 있습니다. 유형거의 사례를 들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유형거에 반영된 역발상입니다. 어, 여러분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이 바로 유형거입니다. 어, 짐을 옮기는 수레인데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수레와는 모습이 조금 다르지 않나요? 어, 유형이란 뜻은 흔들리는 저울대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형거는 흔들리는 저울과 같은 수레인 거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수레의 특징과는 굉장히 다르지 않나요? 수레는 안정적으로 짐을 실어 나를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낮고 그 다음에 적재부가 큰 모습을 띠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유형거는 반대로 매우 불안정하게 흔들린다는 거죠. 그 이유에 대해 뒤에서 차근차근 설명을 하겠지만 정약용은 무게중심이 낮고 폭이 넓어야 한다는 상식을 깨버리고 유형거의 적재부를 높이고 폭을 좁혀 일부러 수레 자체가 매우 불안정하게 흔들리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통념을 깨는 역발상에서부터 정약용의 공학적 사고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로 볼 것은 유형거에 반영된 경제성 판단입니다. 그 전에 일화를 하나 소개해야 하는데요. 정조는 화성을 건축하기 전 정약용에게 테렌츠의 기기두설이라는 책을 하나 하사했습니다. 스위스 출신의 선교사인 테렌츠가 쓴 책으로 서양의 기계공학을 중국어로 소개한 책입니다. 이곳에는 인중법과 기중법을 소개해놨는데 사람의 힘으로 기계를 작동하여 무거운 것을 끄는 것을 인중법이라고 하고 사람의 힘으로 기계를 작동하여 무거운 것을 드는 것을 기중법이라고 했습니다. 정약용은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만 개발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인중법을 개발하는 것은 노력과 제작 비용이 매우 크기 때문에 비용 대비 효율이 매우 좋지 않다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따라서 수레를 이용하는 방식이 더 경제적이다 라고 결정을 해서 유형거 개발에 착수하게 된 것이죠. 한편 기중법은 이것은 사용했을 때 이득을 볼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거중기와 녹로와 같은 사람의 힘으로 무거운 것을 드는 기구를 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유형거 개발이 경제적으로 이득을 얻어올 수 있었는가? 그렇습니다. 일반 수레 백 대가 삼백이십사 일 걸려 운반할 수 있는 양을 유형거 칠십 대로만 백오십사 일 만에 운반이 가능했고요. 그 다음에 열두 냥으로 제작해서 비교적 저렴한 제작 비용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공학자는 어떠한 기구나 물건을 개발할 때 단순히 좋은 기능을 지니고 있다라고 해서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경제적인 이득을 판단해서 물건을 개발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유형거에 반영된 절충입니다. 수레는 일반적으로 짐을 옮기는 기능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는 반드시 짐을 실어야 하는 과정이 있어야 하죠. 정약용은 이 두 가지의 과정을 절충했습니다.
바로 짐을 옮기고 짐을 실을 수 있는 기능을 하나의 수레에 탑재함으로써 다목적 운반 차량을 만든 것인데요. 여기 유형거의 각 부품에 대한 명칭이 나와 있습니다. 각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여두를 먼저 봅시다. 돌뿌리에 찔러 넣는 작용점으로 역할을 하는데요. 수레를 들어 올려서 돌 아래로 꽂아 넣는 겁니다. 유형거를 하나의 지렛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작용점을 꽂아 넣었다면 그 다음엔 받침점이 존재를 해야 하겠죠. 그것이 바로 유형거의 복토입니다. 가운데 나와 있는 둥근 반원 모양의 부품이고요. 이것을 들어 올리려면 힘점이 필요한데 둥글고 긴 손잡이를 제작함으로써 손쉽게 물건을 들어 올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돌을 들어 올렸다면 그것을 싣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세로대를 통해서 돌이 쉽게 미끄러질 수 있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한 표를 통해서 돌이 넘어가지 못하게 막아놓기도 했습니다. 이로써 유형거는 적재와 운반의 목적을 모두 활용한 절충 전략을 사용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볼 것은 유형거에 반영된 단순화입니다. 공학자는 중요한 특성을 결정한 후에는 중요하지 않은 세부 요소들을 줄여 간단하게 만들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제작비와 유지보수비를 낮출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아래 보시면 화성건설에 사용된 두 가지 수레의 바퀴를 엿볼 수 있습니다. 왼쪽에 나와 있는 것은 화성건설에 사용된 또 다른 수레인 대거입니다. 이 대거의 바퀴를 보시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마차의 바퀴와 굉장히 유사하죠. 모양적으로 굉장히 이쁘기는 하지만 바퀴살이 매우 많아서 복잡해 보이기도 합니다. 실제로도 대거의 바퀴는 망가지기 쉽고 공정이 복잡해서 제작하는데도 비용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약용은 바퀴 모양을 단순화하기로 결정합니다. 비록 생긴 것은 조금 못생겼을 수 있지만 실질적인 사용을 고려했을 때 견고하고 단순하게 설계하는 것이 이득이다 라고 판단을 한 거죠. 이처럼 공학자는 필요하지 않은 부분을 제거하고 단순하게 만듦으로써 여러 가지 특장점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유형거에 반영된 모듈화입니다. 모듈이란 말을 처음 들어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모이면 전체를 이룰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유사한 기능들이 묶여서 하나의 덩어리를 형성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 모듈을 잘 활용하는 예시로는 자동차를 들 수 있습니다. 다들 자동차를 타보셔서 알겠지만 부품이 굉장히 많죠. 이것들을 어떻게 하나의 공장에서 다 만들고 조립을 하는가 의문을 품으신 적도 있으실 텐데요. 실제로 자동차는 하나의 공장에서 모든 부품을 생산하지 않습니다.
모듈화를 통해 하청을 맡겨서 다른 공장에서 다양한 부품들을 생산하고 있고요. 엔진과 미션, 스티어링 휠, 여러 부품들을 각기 다른 곳에서 제작해서 한 곳에 모아 조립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듈화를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장점은 특정 부분만 수리하거나 교체할 수 있고 분해하여 관리한다면 언제든지 재사용이 가능하므로 유지보수에 매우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유형거에도 이러한 모듈화가 반영이 되었는데요. 크게 네 개의 부품으로 모듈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바퀴, 두 번째로 복토, 세 번째로 바퀴축, 마지막으로 짐을 싣는 부분인 여, 다시 말해서 차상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각각의 모듈들에 대해서 성설 칠 번 조거 전략에 자세히 설명을 해두었는데요. 그 내용이 매우 상세해서 마치 오늘날 특허 출원서에 첨부한 명세서와 도면이라고도 할 수 있을 만큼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자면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유형거를 총 네 개의 모듈로 설계를 했고 이를 통해 쉽게 결합하고 해체할 수 있다, 부품의 수를 줄일 수 있다 라고 언급을 해두었습니다. 정약용은 현대의 작업 효율성을 위해 활용하는 모듈화 전략을 이미 조선시대 때부터 활용하는 훌륭한 공학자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유형거에 반영된 최적화 전략입니다. 최적화란 판단의 기준을 정한 후 어떤 하나 또는 그 이상의 대안이 다른 대안보다 더 바람직한지 평가하고 주어진 조건 안에서 최선의 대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정약용은 일단 주어진 조건, 다시 말해서 공사장에서 벌어질 일을 예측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했을지 추론을 해보자면 공사장 바닥이 거칠어서 수레로 짐을 옮기면 충격이 상당하겠군. 그렇다면 여기에서 문제 상황이 발생을 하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어떠한 방법을 택할까? 충격을 완화할 방법은 없을까? 그렇게 해서 고안한 것이 오늘날 자동차의 서스펜션과 같은 장치입니다. 서스펜션에 대해 설명을 하자면 노면에서 전해오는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 설치한 장치인데요. 요즘에는 액티브 서스펜션이라고 차체에 설치된 센서로 외부의 진동을 미리 감지하고 진동과는 반대의 힘을 줌으로써 진동을 상쇄시키는 매우 고급화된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서스펜션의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서스펜션은 크게 스프링과 쇼크 옵서버, 어, 흔히 댐퍼라고 부르는데 이 두 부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겉을 감싸고 있는 것이 스프링이고요. 그 안에 막대기가 하나 들어있는데 그 막대기는 공기압과 유압을 활용해서 높낮이를 조절합니다.
Active suspension을 활용하면 어, 이같이 방지턱을 부드럽게 넘을 수 있고요. 다양한 상황에서 대처할 수 있습니다. 급가속이나 급출발을 할 때에는 lift라고 차의 앞부분이 들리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그것을 active suspension을 활용해서 anti-lift 제어를 하고, dive, 급제동을 할 때는 차의 뒷부분이 들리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anti-dive 제어를 통해서 active suspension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고급화된 전략을 정약용이 당시에 어떻게 고안해서 활용할 수 있었을까? 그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설명하지 않고 지나간 부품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유형거의 복토입니다. 굴대와 짐을 싣는 차상 사이에 설치해서 차상을 바퀴보다 높게 한 반원형의 장치인데요. 처음 말했다시피 정약용은 이 수레를 만들 때 높이를 높게 하고 일부러 불안정하게 만들었다는 이야기를 했죠. 그 불안정하게 만드는 부품이 바로 복토인 것입니다. 이 복토를 활용하면 역설적으로 더 안정적인 운송이 가능했는데요. 유형거의 anti-pitching 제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내리막길을 내려갈 때는 손잡이를 아래로 내려 안정적으로 올라가고, 오르막길을 올라갈 때는 손잡이를 위로 들어 올려 마찬가지로 안정적으로 짐을 운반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노면의 상황에 따라 변화하는 수레의 무게중심을 판단하고 전후 방향의 흔들림을 제어함으로써 안정적으로 짐을 운반할 수 있다는 것이었는데요. 수레를 끄는 구동력은 소에서 얻고 현대의 엔진 역할을 하는 거겠죠. 사람은 손잡이를 조작하며 active suspension 역할을 담당했다라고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수레의 무게중심을 높임으로써 active suspension 역할을 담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것 말고도 유형거에는 pumping이라는 부가적인 기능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pumping이라고 하면 공기와의 마찰로 힘을 잃어가는 그네에 추가적인 외력을 가한다. 여러분 다들 그네 타보셨죠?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발을 앞뒤로 움직입니다. 그러면 내가 조금 더 위로 솟았다가 내려오는 것을 경험할 수 있죠. 유형거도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손쉽게 물건을 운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볼까요? 수레 손잡이를 들어 올려서 정지 마찰력을 극복하고 빗면을 타고 흘러내린 돌이 가속도 운동을 합니다. 평지에서 무거운 돌을 옮길 때 많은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외력을 더한다는 것인데요. 수레의 손잡이를 아래로 내리면 묶여있는 돌이 뒤로 살짝 움직이고, 수레의 손잡이를 앞으로 들면 무거운 돌이 앞으로 내려가면서 추가적인 외력을 더해줍니다. 수레의 손잡이를 아래로 내리면 약 삼 센티미터 뒤로 밀렸다가 다시 들어올리면 약 삼십 센티미터의 정도의 추진력을 얻게 되는데요. 수레의 운동 방향에 에너지를 더해준다는 점에서 굉장히 손쉽게 물건을 운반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유형거에 반영된 펌핑 사 단계에 대한 설명입니다. 앞에서 전부 다 설명한 내용들인데요. 먼저 펌핑을 합니다. 아래로 손잡이를 내리면 역방향으로 가속도 운동을 하면서 돌이 하강한다. 소가 반대 방향으로 보줄을 당기기 때문에 반작용에 의해 뒤로 쉽게 밀리는데요. 이 길이가 대략 삼 센티미터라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한 표에 걸려서 아까 돌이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부품인 한 표에 걸려서 물체가 정지를 하게 되는데요. 그 이후에 손잡이를 다시 위로 들게 되면 순방향 하강을 통해 돌멩이가 가속도 운동을 하면서 보조 동력으로 수레가 더 빠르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물체가 견인줄에 걸려 정지하게 되는 소프트 정지 상태에 이르게 되고요. 이 네 단계를 반복하면서 인부들은 보다 손쉽게 물건을 옮길 수 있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복토를 활용해서 액티브 서스펜션과 펌핑을 구현하였다. 건설 현장의 상황과 조건을 고려해서 최적화된 기구를 만들었다라고 결론을 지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약용의 여섯 가지 공학적 사고 전략을 유형거의 사례를 통해서 살펴봤는데요. 공학자들은 이러한 역발상, 경제성 판단, 절충, 단순화, 모듈화, 최적화 전략을 통해서 공학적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역량인데요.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유형거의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이러한 공학적 사고 전략을 충분히 함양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탐구활동 안내입니다. 일 장의 탐구활동은 크게 세 개의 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케쿨레의 벤젠 구조 가설 추체험, 금전거래 절차의 알고리즘 설계, 정약용의 수원 화성 건설 전략 추체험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하나하나의 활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케쿨레의 벤젠 구조 가설 추체험입니다. 교재 삼십사 페이지부터 보시면 되고요. 자신이 케쿨레가 되었다고 가정하고 꿈을 꾼 다음부터 벤젠의 구조 가설을 세우는 과정을 기록한 아래 일기를 완성해보자.
우리가 앞서 배웠던 내용 중에 다양한 학문 분야의 사고방식과 그 사고방식들이 융합되는 과정, 그리고 추체험을 통해 여러분들이 실제로 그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해보거나 행동하는 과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 내용들을 참고하여 벤젠의 구조에 관한 지식을 공부한 후 케쿨레의 사고과정을 역으로 추론해서 일기 형식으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교재에 나와 있는 케쿨레 일기의 일부입니다. 내가 풀지 않으면 안 될 문제가 있으니 바로 벤젠이라고 불리는 화합물의 구조식이다. 이 물질의 분자는 탄소 원자를 여섯 개 포함하고 있다. 따라서 탄소의 결합선이 스물네 개 있고 그 외 수소 원자가 여섯 개이므로 수소의 결합선이 여섯 개가 있다. 그러므로 문제는 스물네 개나 되는 탄소의 결합선과 여섯 개의 수소의 결합선이 꼭 알맞게 결합되는 구조를 그려내는 일이었다. 일반적으로 탄소 화합물은 어떠한 구조를 지니고 있다고 했죠? 그렇죠. 직선의 사슬 구조를 지니고 있다고 했는데 벤젠은 그런 걸 적용할 수 없다. 따라서 많은 학자들이 이에 대한 고민에 빠졌는데 케쿨레는 마침 꿈속에서 뱀이 꼬리를 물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장면을 상상하면서 그리고 벤젠에 대해 공부한 후 일기의 뒷부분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활동은 금전거래 절차의 알고리즘 설계입니다. 교재 삼십육 페이지부터 보시면 되고요. 알고리즘은 우리가 절차적 사고 파트에서 배웠습니다. 절차적 사고, 다시 말해 컴퓨터적 사고. 이것의 요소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로 분해, 큰 문제를 더 작은 부분으로 나누는 것. 일단 모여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나누어서 각 요소의 특성을 파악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패턴 인식을 해야 하는데 나눈 요소의 특성들 중에서 비슷한 것들끼리 묶는 겁니다. 세 번째, 추상화인데요. 대세에 지장이 없는 한 세부 사항은 무시하고 다양한 문제에 적용할 수 있는 일반화 가능한 방법을 찾아 모아놓는 겁니다. 그 후에 이 같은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들이 알고리즘을 설계하고 절차적 사고를 수행할 수 있다고 선생님이 말을 했습니다. 이것을 참고하여 변호사가 설명한 금전거래 절차를 알고리즘으로 표현하였을 때 적절하지 않은 단계를 지적하고 그 이유를 설명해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금전거래 절차에 대해 안내하는 교과서 지문 중 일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삼 분 법률 상식을 진행하는 김주하 아나운서입니다. 오늘은 김주원 변호사와 함께 금전거래와 관련한 법률 상식을 알아보겠습니다. 변호사님, 금전거래를 할 때 어떤 점을 유의해야 하나요?
돈거래를 할 때는 차용증을 써야 합니다. 대부분 알고 있던 사람들 간의 돈거래가 이루어지다 보니 차용증을 쓰지 않고 돈을 빌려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분쟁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차용증을 작성해야 합니다. 그럼 차용증을 작성하는 양식이 별도로 있나요? 방금 내용에서 어떤 내용이 핵심 키워드가 되는 거죠? 그렇죠. 차용증입니다. 차용증이라는 요소를 중심으로 우리가 어떠한 순서를 앞으로 이어가야 할지 여러분들이 실제로 알고리즘을 설계하시면 됩니다. 교과서에 이미 나와 있는 금전거래 절차의 플로우 차트인데요. 이 중에서 적절하지 않은 것을 지적하고 그 이유를 설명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활동은 수원 화성 건설 전략 추체험입니다. 교재 삼십팔 페이지부터 보시면 되고요. 다음은 정약용이 수원 화성을 건설하기 위한 전략을 짜는 공학적 사고 과정을 추체험한 것이다. 이전에 우리가 공학적 사고에 대해 배웠을 때 공학적 사고의 전략은 총 몇 개가 있다고 했죠? 그렇죠. 여섯 개가 있었습니다. 아래 현대모비스 로봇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공학적 사고의 전략에는 역발상, 경제성 판단, 절충, 단순화, 모듈화, 최적화가 있습니다. 각 개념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짚고 넘어갈게요. 역발상은 기존의 통념에 반대되는 생각. 경제성 판단은 뭐였죠? 그렇죠. 비용 대비 효율이 충분한가? 절충은 두 개 이상의 기능을 결합할 수 있는가? 단순화, 실질적인 기능 수행에 필요한 것을 제외하고 불필요한 것들을 제외하는 것을 단순화라고 했고요. 모듈화, 유사한 기능을 가진 것들끼리 묶어서 하나의 덩어리 부품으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모듈화를 했을 때 유지보수가 용이하다와 같은 장점들이 있었죠. 마지막으로 최적화입니다. 실제 사용 환경을 예측해서 그 환경에 적합하도록 최적화하는 것이 마지막 전략이었죠. 이 여섯 가지 중에서 해당하는 전략을 모두 언급하고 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설명하시면 됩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느냐? 바로 채석장에서 공사장까지 운송하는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길을 닦는 계획을 세워야 했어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정약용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추체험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하시면 됩니다. 수원 화성을 건설할 당시 정약용은 가장 큰 수레인 대거를 기준으로 도로의 폭을 정하고 돌을 싣고 가는 수레와 돌을 싣기 위해 되돌아오는 수레들이 만날 경우를 대비하기로 했습니다. 채석장에서 공사장까지 평차폭의 두 배 반 정도의 도로를 닦아야만 한다는 계산이 나왔죠. 서로 반대 방향으로 오가는 수레들이 부딪히지 않고 다닐 수 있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원과 재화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도로의 폭을 넓게 만들 수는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약용이라면 어떻게 도로를 설계했을지 생각을 해보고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공학적 사고의 전략과 탐구 활동에 대한 안내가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장 공학적 사고와 발표에 대해 신준호 선생님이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일 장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